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저는 두달 만에 시애틀에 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진짜 한 가을 날씨? 벌써 막 초겨울이 시작된 느낌이에요. 여기서 저는 일주일 동안 지낼 거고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제가 신우랑 또 강아지 단태랑 보내는 일상을 브이로그로 찍어볼게요. 14일 월요일 아침 10시 반입니다. 오늘은 연기가 좀 거친 것 같아요. <목소리> 가 강아지 단테를 키우고 있어요 어, 연기 냄새. 아, 눈이 바로 따가워. 이도오도먹 아하. I w thinking that too. 음. 그래서 오늘 저녁을 참을 호프가 있어. 이 수업이 시작했어요. 리즈 안녕. 오늘은 드디어 좀 연기가 걷혔어요. 저는 금방 아침을 먹었고, 그리고 잠깐 2층에 방에 올라왔어요. 이제 노트북 하고. 가지고 데려가서 줌 수업을 들을 거예요. Yeah, that's perfect. I forgot that you could just apply directly. Yeah. Okay. Thank you. Bye. 끝났어. 우리 둘이 같이 공부하다가 인도 카레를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짬태. <laughs> 오늘 실습은 지금 끝났어요. 제가 지금 시애틀에 있는데 원래 수업을 1층에서 들었거든요. 그래서 1층에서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실습을 하고 있는 클라이언트가 제뒷 배경이 바뀌면 혼란스러워 할것 같아서 지금 이흰 배경이 있는 사실 여기 침대에 앉아서 실습을 했어요. 갑자기 되게 오랜만에 막 더운 느낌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제 내려가서 신호랑 좀 쉬고

여기는 뭐 콩도 있고 뭐 튀어. I know. It's like real baby food. 아, 귀여워. 진짜? 어, 알려줘. 진짜 귀여워. 진짜 저는 잘 준비를 하고 방에 왔어요. 굿나잇. 응. 응. 아침에 난 대랑 나왔어요. 오늘도 연기가 엄청 뿌예요 진짜 엄청 뿌예요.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수업 1분 전이어가지고, 얼른 수업 시작하러 <laughs> 내려가고 있어요. 화이팅! <laughs> 수고했어! 원 n e 수업 괜찮았어? 나 갔다 오게? Mm -hmm. 오케이 12시에 끝나고 점심 같이 먹자 yeah, yeah, yeah. 수업이 시작했어요 듣고 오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완성! 우리 점심 먹어요 김치찌개 안녕하세요 사진 찍을 수있 확인 내가 빅파 지금 음, 이걸 읽고 있는데, 여기에로 한국 악기가 나왔어요. 코리안. 지금 숙제 하나 큰 거를 한 3시간 걸려서 다 끝냈어요. 그래서 너무 대박. 너무 뿌듯합니다. 사실, 퀴즈 푸는데, 신우가 한 문제 도와줬어요. <laughs> 신우랑 단테 산책하러 앞에 공원에 나왔어요. Say hi. <웃음> <단테>! <웃음> 있었는데 그거. 단체. 단체. Oh, 근데 진짜 this morning 음. when I came outside, 아침에 like yellow s 음. u s h i n e 이러다나요? 음. Um. I l i k e started coughing. 근데 지금 좀 나아진 거 같아. 제제제제 <laughs> 굿. 스테스테 오케이, 컴온. 컴온. 공부 챙기고. 음, 체다치즈, 이거는 브리치즈. 우리 포도랑 이렇게 해서 지금 영화 보면서 먹을 거예요. 월요일 저녁에 이렇게 숙제 공부를 다 하고 신우랑 같이 parent The Parent t r o p 이라는 영화를 배, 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진결이가 제가 그거 좋아하는 거 알고 오늘도 제가 좋아할 것 같은 영화를 어 추천해준다고 해서 그걸 보려고 합니다. 음. 맛있어? Monte Carlo. Monte Carlo. <laughs> Three young women get the upgrade of a lifetime on a post high school trip to Paris in this comedy. Bride wars? No. <gasps> oh my gosh. 잠깐만, Wait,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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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ve never seen She's the Man? She's the Man, Bride Wars, and then the one seven, uh, 27, 27, dresses. 27 dresses. These are classic. She's the Man Our second plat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목요일입니다. 저는 아침을 먹었고 준비하고 1층에 내려왔어요. 지금 좀할 일을 하다가 오늘은 이모부님이 일하시는 오피스에 가, 갈 예정입니다. 지금 강아지가 자야 되는데 강아지 엄마 신우가 샤워하러 가가지고 강아지가 슬프게 울고 있어요. 오늘 날씨 좋은 것 같아요. 저는 2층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려고요. 저는 나가기 전에 숙제를 조금만 하다가 가려고. 이제 그 이모님이 데리러 오셔가지고 지금 오피스로 갑니다. 응. 지금 수업 대기하고 있는데 이모님이 커피를 사다 주셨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 목요일 수업이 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지난주에도 이 수업 끝나고 엄청 기가 죽었는데 아, 오늘은 좀이 수업이 좀... 불안하게 하는 게 있어가지고, 어막 교수님한테 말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그냥 말은 안 하고, 그냥 좀 내려놓고 수업에 들어가야 될것 같아요. 7분 남았습니다. 이걸 조금 읽을 거예요. 시작해요. 공부하는 동안 디저트를 가져다 주셨어요. 지금은 4시 44분. 여기 있어요. 저희는 밖에에서 있다가 지금 집에 들어왔어요. 음, 오늘은 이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쉬려고요. 저녁 6시 반이에요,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저는 내려와서 아침으로 빵이랑 과일을 먹었고, 그리고 지금 단태가 샤워하러 간 엄마를 기다리면서 잠에 겨우 들어가지고, 제가 잠깐 옆에 앉아있어요. 저는 이제 한 40분 있다가 수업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를 듣기 전에 여기를 좀 치울 거예요. 오늘 날씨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trickle in but things i want to do today i just want to check in of course about. Um, you know those combo boxes where you. Use? exactly what to write yet or how to write it and i'll clarify what to do to asu because he's free sharing you guys i'll get teeny tiny on the side i can't see it. Sure. 어, 우리는 오늘 야외에 있는 쇼핑몰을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나갔다 올게요. 아 이제 음, 이제, 이제 보인다. 음, 이거 찍어야지. 음. 감사합니다. 오, 우리 지금 쇼핑몰에 왔어요. 우리는 여기를 지금 메뉴를 보려고요. 제가 좋아하는 티폴레도 아웃도어 시팅이 있어요. 아, 우리 벨뷰 같지? 우리는 이 식당을 가기로 했어요. <목소리도> 우리가 시킨 에피타이저 트러플 감자튀김이랑 나쥬 마 <목소리도>

<laughs> 우리 마스크 쓰니까 얼굴이 어, 아, 조심. <laughs> 가을 같네, 가을. 그니까, 날씨가. 아 와, 나 이런 날씨 오늘 마음껏 즐기고 가야지. <웃음> <웃음> 마음껏 즐기고 감기 걸릴 수도 있겠다. <laughs> 아, 미국식 식당에서 맛있는 햄버거 같은 거 먹었는데? 예뻐. 이렇게 집업 있는 게좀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일단, 가지고 있어봐. 응. 지금 리바이스 바지를 두 개를 입어봤는데, 이 바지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이 안녕, 안이주녕 안녕, 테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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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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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이랑 레귤일오케 예. Yep. 유리그지 네. 음. 저는 집에 잘 들어왔어요. 이제 짐을 좀 싸고 어, 씻으려고요. 그럼 이제 어, 피닉스에 잘 돌아가서 비디오를 켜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